안녕하십니까. 제주 현장의 돌무치입니다. 에, 십일월 삼일 금요일입니다. 제주 중계경주 해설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이번 주 금요일도 이제 지난주와 똑같죠. 네, 일 경주부터 육 경주까지 네, 중계경주로 편성이 됐고요. 네, 일, 이 경주가 모바일, 그리고 삼, 사, 오, 육, 네, 네 개 경주가 중계경주인데, 아, 그 가운데서 이제 제가 좀 재밌게 보는 경주, 네, 사 경주를 좀 재밌게 보고 있다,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. 예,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예, 지난주 경주 성적 뭐 잠깐 좀 공개를 하겠는데요. 지난주 어, 금요일 육 경주, 예, 오 번만 선정원하고 일 번 새벽바람, 자, 오 번, 일 번, 예, 복승 칠 점 사 배, 예, 쌍승 십오 점 팔 배, 예, 또 깔끔하게 적중을 시켜드렸고, 어, 토요 경주 같은 경우는 토요 오 경주였죠. 예, 백만장자의 원당봉, 예, 거의 뭐 한 방이었죠. 거의 한 방. 백만장자 원당봉, 예, 한 방 때리고, 예, 당시 십 번만, 예, 제일왕초 요것만 좀 받치십사 했는데, 예, 팔 번, 육 번, 십 번, 예, 쪼록 들어와가지고 복승 사 점 삼 배, 예, 쌍승 팔 점 이 배, 또 삼복승, 예, 십삼 점 이 배, 뭐 딱 두 구멍 추천드렸습니다. 두 구멍. 예, 원당봉, 예, 현장에서는 제가 이제 원당봉 놓고 했지만은, 예, 원당봉 놓고 백만장자 주력, 그 다음에, 예, 제일왕초, 예, 받치는 막건으로 딱 두 구멍 추천드려서 깔끔하게, 예, 적중했고, 뭐 당시 많은 인기를 끌었던 이 번마 새벽행진, 예, 요건 제가 뭐 아예, 예, 현장에서 삭제를 시켜드리면서 깔끔하게 퍼펙트로, 예, 잡아드렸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난주에 조금 뭐 아무래도 이제 교차 경주가, 예, 제가 뭐 이렇게 적중 내역 공개하는 거는 이제, 어, 교차 경주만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데, 예, 경주수가 좀 줄다 보니까, 예, 적중이 뭐 토요일 날 하나, 금요일 날 하나, 하나밖에 못 맞춰드렸지만은, 여기서 좀 한두 개 정도만 더 맞춰드리면 참 우리, 어, 경마 팬들 상당히 좀, 어, 기뻐하실 텐데, 금요일 날 하나, 토요일 날 하나, 뭐 그래도 이제 구멍수 없이, 예, 다 적중을 시켜드렸기 때문에 뭐 그럭저럭 뭐 그냥, 예, 평균치 성적을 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, 뭐 이번 주 좀 더 잘해야죠. 이번 주 좀 더, 어, 잘하려고 준비를 많이 했으니까, 예, 금요 방송 일 경주부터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. 네, 금요 일 경주입니다. 제주마 팔백 미터, 네, 일곱 마리 마피 나오는 경주입니다. 자, 이번 경주 이제 모바일 베팅 경주인데요. 일단 뭐 이번 경주는 뭐 강력한 추구가 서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삼 번마 인류무대라는 마필. 뭐 누가 이 마필하고 비빌 수 있는 마필이 없어요. 거의 뭐 혼자 선행 나가서 뺑 돈다. 자, 직전 경주는 이제 선행을 못 나가는 과정에서 입상에 실패를 했지만은, 요번 경주 뭐 지난번보다 기록이 좀 더 땡겨진다. 한 일 초 정도 더 땡겨질 게 있는 그런 마필이고, 뭐 편안하게 선행 나가는 마필이니까 어, 배팅의 강추이라 말씀드리고요. 삼 번 일류 무대는 강추이라 말씀을 드리겠는데, 자, 후차권이 조금 좀 애매하죠. 일단 뭐 입상 가능한 마필 오 번마 대태양하고 육 번마 오프닝, 에, 칠 번마 여걸일품, 요 세 마리가 그나마 좀 괜찮은데, 오프닝 같은 경우는 육 번마 오프닝 같은 경우는 조교가 조금 약한 게 흠이고, 대태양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이제 연속 출전하면서 조교를 좀 잘 시켜놓은 마필입니다만은 마체가 조금 더 얇아요. 그래서 이제 이거는 체중이 조금만 좀 불어줬으면 좋겠다. 예, 당일날 좀, 어, 그 점을 좀, 어, 메모해 놓으셨다가 현장에서 좀 체크하시고, 그다음에 칠 번마 여걸일품도 강수환 기수가 타고 있는데 지난번에 이소연 기수가 타가지고서 좀 배당을 냈던 마필입니다. 근데 이번에 이제 거리를 늘려서 출전하는데 뭐 크게 나쁘진 않지만은 그렇다고 뭐 이렇게 걸음이 확 달라졌다든가 그런 것도 좀 약간 좀, 어, 없어요. 그냥 지난번 상태 정도 유지하는 정도, 그 정도이기 때문에 어, 어, 칠 번 여걸일품 이 정도까지만 말씀드릴게요. 나머지 마필들은 뭐 그렇게, 에, 배팅권을 가져가시라고 제가 추천드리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. 자, 삼 번 일류 모델 뭐 강력한 충마고, 오 번 대태양하고 육 번 오프닝, 에, 칠 번마 여걸일품 요 후차권, 에, 세 마리 다 공개하면서 일 경주 모바일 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. 자, 이번 경주는 일단 뭐 강력한 충마가 있습니다. 팔 번마 백만장자. 이번에 새벽 때 완전히 작정을 하고 칼을 가는데 정말 그 길고 강하게, 예, 조교를 돌렸어요. 백만, 원당봉 그, 그동안에 좀 길게 길게, 예, 준비를 많이 했다라고 여러 번 제가 추천드렸는데 뭐 후차권으로 예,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팔 번 백만장자 가장 좋다고 말씀드리고요. 어, 이 번 새벽행진, 육 번 원당봉, 그리고 십 번마 제일왕초, 이 정도까지 다 후차권, 예, 공개하면서 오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.
찬사가 이 위권에 자리해 있고 그 뒤를 육 번 원당봉도 바깥쪽에서 따라붙는 가운데 칠 번 영상신호, 구 번 황용신화도 가세하는 양상. 선두는 안쪽에 일 번 황제래부입니다. 김다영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황제래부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육 번 원당봉과 팔 번 백만장자 만만치 않은 걸음 보여줍니다. 팔 번 백만장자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. 팔 번 백만장자 가장 앞서고 그 뒤를 육 번 원당봉과 십 번 제일왕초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네, 금요제주 이경주입니다. 제주마 사백 미터 아홉 마리 마피 나오는 경주입니다. 자, 요번 경주는 저는 뭐 아마 현장에서 웬만하면은 아마 어, 뭐 쌍까지 한번 추천을 제가 드리고 싶은 그런 경주인데, 모바일 경주만 아니면은 저는 요거 사실 좀, 어, 좀 재밌게 승부처까지 한번 제가 노리고, 어, 들어가시라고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그런 경주인데, 모바일 경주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모바일 경주는 뭐 막권을 많이 못 사잖아요. 사실 한 십만 원밖에 못 사니까. 예. 좀 아쉬운 감이 있긴 한데, 자, 이번 경주는요, 칠 번마 대지여왕이라는 마필, 어, 조교가 정말 좋아요. 조교가. 어, 제가 볼 때는 거의 뭐, 어, 쌍까지, 예, 대가리 아닌가. 아주 강력하게 제가 어, 추천을 드리고 싶은 그런 마필이고요. 강추기다 말씀드리고, 거기다가 이 대지여왕이라는 마필 뭐라 할까요? 이게 한꺼풀 좀 벗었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마필 상태가 가면 갈수록 좋아지고 있는 그런 마필이에요. 칠 번 대지여왕. 자, 이번 경주 대비해가지고서 조교량도 많이 늘렸고, 조교량을 늘린 게 문제가 아니라 거기에 따라서 걸음걸이의 변화를 확실히 보이고 있는 마필입니다. 칠 번 대지여왕. 뭐 강력한, 예, 추가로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요거 놓고 이제 후차권 좀 뭐 정리하는 경주인데, 자, 이 번만 설련하라는 마필 십만 대요. 요거 주행 자세 좋고, 예, 걸음에 힘 많이 찼어요. 이거 괜찮습니다. 이 번 설련화. 십만 원에서 좀 덜 팔릴 가능성도 있긴 한데, 어, 마필 상태 많이 좋아지고 있고요. 자, 오 번마 수호시대. 자, 요것도 사실 문성호가 요즘에 말 타는 거 보면 영 좀 성의가 없죠. 말 타는 게. 예, 아주 성의가 없는데, 수호시대. 뭐 마필 자체는 크게 나쁘지 않고, 지난번에 이제 휴양 갔다 복귀전에서 약간 좀 가능성을 보여준 마필인데, 오 번마 수호시대 좋게 말씀드리고, 자, 한 마리 더 말씀드리면 육 번마 삼다소식, 어, 이 마필 정도까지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칠 번 대지왕은 뭐 제가, 어, 아주 자신있게, 강력하게 충분하다 말씀을 드리고, 이 번 설련화하고 오 번 수호시대, 그리고 육 번마 삼다소식, 후차권 세 마리 다 정리하면서, 현장에서 아마 저기, 음, 삼쌍승도 한번 좀 사보시라고 제가 좀 권해드리고 싶은 그런 경주예요. 칠 번 대가리 놓고, 예, 후차권 세 마리, 예, 삼쌍승 잘 엮으시면은 짭짤한 배달 나오지 않을까 보고 있는데, 일단 칠 번 대지여왕은 강력한 대가리다 이렇게 말씀드리고, 이경주 모바일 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. 예, 금요일에도 삼 경주입니다. 제주마 사백 미터 일곱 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입니다. 자, 요번 경주는 약간 좀 혼전도가 있는 경주지요. 음, 일단 이상 가능한 마필 일 번마 동백동산하고 이 번 저령여걸, 육 번 번개대왕, 칠 번마 꼭지점. 일단 요 네 마리 정도는 압축이 되는 경주인데요. 그 가운데서 좀 가장 좋다라고 볼 수 있는 마필은, 예, 칠 번마 꼭지점입니다. 요거 직전이 이제 데뷔전이었죠. 예, 데뷔전 때 삼 착을 됐는데, 에, 직전에 요게 이제 자체 경주였을 거예요. 아마 자체 경주. 자체 경주 때 제가 요거 한번, 음, 개인적으로 제가 요거 삼복승, 삼쌍승 뭐 다 털어 먹었던 그런, 어, 기억이 있는 그런 마필인데, 지난번에, 예, 육 번마 금빈을 놓고, 예, 금빈을 놓고 이 번, 칠 번, 예, 딱 두 구멍 해가지고 제가 삼쌍까지 아마 지난번에 아마 사, 제가 또 개인적으로 배팅해서 먹었던 기억이 있는 마필인데, 조금 더 뛸 수 있는 열걸음이 있어요. 이 마필은. 직전에 뭐 데뷔 전에 음, 크게 이렇게 승부지 없이 탔던 그런 마필이고, 뭐 두고 상태 나쁘지 않고요. 여타 마필들보다도 조금 더 기록이 더 많이 땡겨질 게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. 칠 번 꼭지점 좋게 말씀드리고, 뭐 일 번 동백동산은 김다영 기수가 기승하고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선두력이 좋은 마필이니까 이거 뺄 수 없고요. 이 번마 저령여걸이 직전에 이제 휴양 갔다 온 마필, 아니, 요번에 이제 휴양 갔다 복귀 전입니다. 휴양 갔다 복귀 전인데 조금 추입성이에요. 예, 조금 추입성이긴 한데 그래도 마필 상태는 뭐 크게 나쁘지 않고, 이제 아무래도 사백 미터다 보니까 초반에 이제 스타트를 좀 잘 받아줘야지, 이제 너무 늦게 날라오면은 뭐 한마디로 이제 경기 다 끝난 다음에 날라오는 그런, 어, 경우가 종종 있는데, 뭐 마필 상태 많이 좋아지고 있다. 이 번 저령력은 나쁘지 않고, 자, 육 번 번개대왕 같은 경우도 조금 요 근래에서 이제 성적을 못 보여주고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선두력이 괜찮은 마필입니다. 이것도. 그렇기 때문에 육 번 번개대왕 정도까지만, 예, 좋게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칠 번 꼭지점 놓고 일 번, 이 번, 육 번. 자, 후차권 다 정리하면서 삼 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. 자, 요번 경주는 오 번 산정무한, 일 번 새벽바람, 이 번 새벽너울, 십 번 최대공약수. 입상 가능 마필 좀 정해져 있습니다. 어느 정도. 어느, 정리가 되는 경주인데, 지금 노리고 있는 마필이 오 번입니다. 오 번 산정무한. 제가 직전에, 직전에도 제가 사실 이거 산정무한 놓고 때렸어요. 지난번에. 자, 오 번 산정무한 가장 좋게 말씀드리고, 후차권 뭐 일 번 새벽바람하고 이 번 새벽너울, 어, 외곽에 있는 십 번 최대공약수 후차권에 다 공개하고 육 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.
칠 번 삼다보배가 치고 나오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일 번 새벽바람이 이 위권까지 진출해 나오고 있습니다. 선두 오 번 산정무한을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칠 번 삼다보배와 일 번 새벽바람 이, 삼 위권 이제 격차를 순식간에 계속해서 좁혀 나오고 있습니다. 오 번 산정무한 일마시차 우세 마지막까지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 바깥쪽 치고 나오는 칠 번 삼다보배와 일 번 새벽바람 세 마리의 접전. 오 번 일 번 칠 번 오 번 칠 번 일 번 오 번 일 번 칠 번 오 번 산정무한이 선두를 지켜내면서 그 뒤에 일 번 새벽바람과 칠 번 삼다보배 이, 삼 위로 달렸습니다.
네, 금요일에도 사경주입니다. 제주마 팔백 미터, 네, 여덟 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. 자, 요게 제가 금요경주, 에, 승부처 경주 내가 하나를 내가 지정을 했는데, 요 사경주가 제가 좀 재밌게 보는 경주다. 미리 오프닝 멘트에 말씀을 드렸습니다. 경주 자체가 좀 혼전도가 있어요. 일 번 제주꼬마, 이 번 아라장군, 오 번 블루에이스, 육 번 천마지존, 칠 번 트멍, 팔 번 무소부리. 상당히 선행마들이, 에, 북적이는, 에, 그런 편성입니다. 자, 여기서 제가 뭐 승부경주지만은, 에, 제가 대가리로 보는 마필 한 마리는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. 팔 번마 무소불인데, 자, 직전 경주에 다 기억나실 거예요. 제가 이 지난번 경주 때 무소불이 삼 착할 때 그때 많은 인기를 끌었던 마필이 트먹입니다. 트먹. 깜빡이로 팔렸던 마필이. 혈통기대치 좋고 뭐 하면서 내가 말씀을 드렸는데, 분명히 말이 안 좋다. 분명히 말이 어디 이상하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. 상당히 좀 위험하다라고 내가 경고를 드렸던 마필인데, 역시나 트먹은 아예 못 들어왔고, 뭐 아예, 아예 못 들어왔죠. 아예. 트먹은 아예 못 들어왔고. 그러면은 태영성의 무소불위로 끝나야 되는 경주인데, 이게 또 재수가 없으려니까 무소불위 딱 늦발하고, 다 기억나실 거예요, 지난번에. 늦발하고, 어, 딱 그만큼 졌죠. 늦바람만큼. 걸음은 또 남아서 들어왔고. 자, 이번에 그거를 좀 만회하려고, 지난번 상당히 좀 억울하게 이제, 어, 못 들어온 마필인데, 사실. 근데, 뭐, 뭐 억울하게라기는 좀 그렇고, 이제 경주 운이죠. 사실 어떻게 보면 그것도 뭐 경마의 한 부분이고. 그리고 늦바람, 그렇게 늦발할지 누가 알았겠어요. 근데, 무소불위. 그야말로 이제 이번에 조기 준비, 조기라운을 늘리면서, 예, 준비를 완전히 칼을 갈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. 팔 번 무소불위. 예, 배팅의 강축인데, 요거 놓고, 요거 내가 아예 뭐, 어, 충마다 말씀을 드리고, 후차권 마필, 예, 뭐 때리고 맞추고, 때리고 맞추고, 딱 두 방. 아니면 뭐 삼복승까지 한 방. 예, 제가 토요일도 그런, 지난주 토요일도 그런 게 있었죠. 예, 백만장자 원당봉 한 방 때리고, 딱 한 마리, 예, 비인기만 한 마리 받치십시오 해가지고, 삼복승 또 짭짤하게 나왔는데, 제가 볼 때 요 경주가 딱 그런 경주 아닌가요. 자, 팔 번 무소불위, 예, 배팅 강축으로 말씀드리고, 예, 때리고 받치고, 딱 두 방만 제가 추천드리겠다 이렇게 약속을 드리고, 사경주를 현장에서 우리 회원님들하고 맛있게 먹겠다 말씀드리면서 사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. 뭐 강력한 축마가 있죠, 이번에도. 예, 이 번마 월드트레인이라는 마필, 직전 희양 갔다 복귀전, 뭐 훨씬 더 여기서는, 예, 전개도 용이한 그런 마필이다. 일단 뭐 앞선에 빠르게 붙어나올 수도 있고, 일단 뒷심은 검증이 된 마필이, 된 마필이다 보니까 이 번 월드트레인 요거 강력한 축마를 말씀드리고요. 구십구 중 조교 상태가 조금 불안하다. 예, 저는 좀 그렇게 말씀드리고요. 지금 십이 조 이태용 화방에서 지금 두 마리 동, 동반 출전하고 있는데, 외곽에 있는 구 번 새벽비, 오히려 이 마필이 크게 문제는 없었다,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이게 구 번마 새벽비 요 마필 정도까지만 한번, 예, 주의 깊게 보시라고 말씀드릴게요. 일단 사 번 구십구 중은 좀 불안하다, 그렇게 말씀드리고 이경주 모바일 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.
육 번 가고도는 뒤로 밀립니다. 그 안쪽 이 번 월드트레인 바깥쪽으로 사 번 구십구 중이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구 번 새벽비가 잡고 있습니다. 바깥쪽 사 번, 이 번, 십 번도 뒤로 밀리면서 선두는 구 번 새벽비, 그 안쪽으로 이 번 월드트레인, 바깥쪽으로 사 번 구십구 중 따라붙습니다. 선두 구 번 여유 있습니다. 새벽비가 단독 선두 이 번 월드트레인 이 위까지, 사 번 구십구 중은 삼 위까지, 삼 위 이하의 마필들 선두와 거리 벌어져 있습니다. 구 번, 이 번 두 마리 앞서고 있고 오 번 파란마음의 막판 역주가 덮으면서 오 번이 삼 위까지, 구 번, 이 번, 오 번 앞서면서 결선토 갑니다.
네, 금요일에도 오경주입니다. 제주마 팔백 미터, 네, 열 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입니다. 자, 이번 경주도 뭐 큰 배당을 노리기에는 좀 그렇죠. 좀 무리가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, 어, 뭐 금요 경주도 그렇고 토요 경주도 그렇고 요번 주 경마가 전반적으로 뭐 한두 경주는 물론 약간 좀, 어, 배당이 나오는 경주도 있습니다. 약간 좀 혼전도가 있는 경주도 있긴 한데 전반적으로 편성 자체가 뭐 축마가 서 있고 좀 후차권 어떻게 좀 골라먹는 경주, 후차권에서 조금 좀, 어, 이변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경주가 전부 뭐 거의 다 대부분이 그래요. 한, 한 개, 두 개 빼곤 다 거의 그런 식인데, 요 오경주도 지금 칠 번 일장춘몽 요거 지, 지난번에, 어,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무소불위 삼 착할 때, 네, 그때 이제 이 착을 된 마필인데, 휘황 갔다가 마필이 완연하게 이제 살아났습니다. 걸음이 하나 보이고 있어요. 어, 칠 번 일장춘몽. 요번에도 뭐 거의, 거의 단독 선행 아닌가, 이번에도. 선행마가 없습니다. 오 번 요격호가 하나 있긴 한데, 그나마 선행마라고 하면 오 번, 오 번 요격호인데, 오 번하고 칠 번하고 둘이 경합을 한다. 뭐 경합을 초반에 좀 할 수는 있습니다만은, 워낙에 이 요격호 같은 경우는 이제 지구력이 부족한 마필이기 때문에, 같이 이게 비비는 순간, 비비는 순간 그냥 요격호는 그냥 뭐 죽는다라고 보시면 되는 그런 마필이고, 자, 칠 번마 일장추모, 뭐 배팅에 충마다 말씀드리고요. 팔 번, 아, 육 번이죠, 육 번. 육 번 에오스. 요거 직전에 립발하면서 아예 이제, 에, 경주를 포기했던 그런 마필인데, 육 번 에오스. 에, 나쁘지 않아요. 이번에 조교 잘, 조교랑 많이 늘려놨고, 에, 준비 잘 해놨습니다. 육 번 에오스 좋게 말씀드리고요. 자, 팔 번마 특종이라는 마필도 좀 그동안에 빠른 레이스에, 에, 빠른 레이스에 출전하는 과정에서 입상에 실패를 하고 있는데, 요런 정도 편성이면은 뭐 충분히, 예, 특종도 한번 해볼 수 있는 경쟁력이 된다. 팔 번마 특종 좋게 말씀드리고, 한 마리 더 말씀드리면은, 어, 삼 번마 영웅군단, 삼 번 영웅군단. 이것도 이번에 뭐 강하게 조교랑 늘리면서 걸음을 늘리고 있는데, 뭐 안 될 게 없는 그런 마필이다. 삼 번 영웅군단까지만 좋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칠 번 일장춘몽 놓고, 예, 육 번 에오스하고 팔 번 특종, 예, 삼 번 영웅군단 세 마리 후차권 다 정리하고, 현장에서 또 구멍수 좀 줄여야 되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. 자, 전반적으로 이번 경주는 뭐 십일 번, 예, 푸른 물결이 배당판에서는 많은 인기를 끌어줄 그런 상황입니다. 근데 제가 이거 오경주 미리 뭐 오프닝 멘트에 말씀드렸지만 제가 승부처로 가져가는 경주인데, 이게 십일 번보다 <clears throat> 십일 번 말고, 어, 십일 번도 뭐 물론 기본적으로 여기서 사줘야 되는 마필이긴 한데, 십일 번 말고 다른 마필, 다른 마필 한 마리가 여기 지금 중간에 좀 컨디션이 안 좋았던 마필이 완연하게 지금 살아나고 있는 마필 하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두 번을 승부 안 한 마필, 두 번을 지금 승부를 안 한 마필 한, 한 마리가 숨어 있어요. 이제 뭐 삼 번인데 원동히트, 원동히트가 이게 자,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중고배당이 나오는 경주다. 뭐 그 정도 설명하고 오 경주 제가 현장에서 또 승부 경주니만큼, 예, 반드시 또 짭짤하고 통통한 배당 잡아드리겠다 약속드리고, 네, 오 경주 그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
선두는 삼 번 원동이투와 구 번 빗골 두 마리 싸움으로 이어집니다. 사 번 광해신천이 삼 위까지 안쪽 일 번 청마대부가 따라붙으면서 일 번과 사 번 두 마리 삼, 사, 이, 삼, 십일 번 푸른물결 거리 좁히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삼 번 원동이투와 구 번 빗골 두 마리 싸움입니다. 안쪽 십일 번 푸른물결 따라붙기 시작하고 사 번 광해신천이 사 위로 밀립니다. 구 번의 역주가 붙습니다. 안쪽 십일 번 막판 역주도 핍니다. 구 번, 삼 번, 십일 번 앞서면서 결선도 갑니다.
네, 토요일에도 육 경주입니다. 한라마 일 등급 천육백십 미터, 네, 열 마리 마피 나오는 경주인데요. 자, 요번 경주가 그나마 배당이 좀 나올 수 있는 경주 아닌가. 금요 경주, 금요 중계 경주 가운데서는 배당이 나온다라고 보고 있는데요. 자, 일단 일 번마 지인달사는 뭐, 어, 여기서는 반수, 뭐 한 수까지는 아니고 하나, 반수 정도 위에 마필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, 이제 완전히 이제 일 군에 와서 적응을 했고요. 음, 뭐 준비 잘 돼 있고, 직전 경주는 편성이 너무 셌습니다. 그래서 못 들어왔는데, 지인달사, 어, 추임력 좋은 마필이고, 뒷심 좋고, 천육백십 미터, 일 번 게이트, 뭐 전개도 좋고. 자, 일 번 지인달사로 배팅의 강추이라 말씀드리고요. 요즘 배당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보는 게, 이 번 머슬킹 같은 경우가 지금 준비를 많이 하고 나옵니다. 이거 거의 단독 선행 아닌가. 이 번 머슬킹. 뭐 육 번하고 좀 경합을 하긴 해야 되지만은, 헬로우 같은 경우는 지금 마필 상태가 아직 준비가 덜 됐고요. 이거 그러다 보니까는 헬로우는 선행을 나가도 안 된다고 보고 있고, 선행마 중에서 이 번 머슬킹, 예, 뭐 편안하게 선행 나간다 그러면은 충분히 버틸 수 있는 전력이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자, 그 다음에 삼 번마 천지군항도 이제 이 군에서 이제 올라왔죠. 이 군에서 막 올라왔는데, 뭐 계속 걸음이 늘고 있는 그런 마필이에요. 걸음, 예, 걸음걸이 좋아지고 있고, 선두력도 웬만큼 있고, 삼 번 천지군항. 거기다가 한 마리 더, 예, 고배당 마필을 말씀드리면은, 예, 외곽에 있는 칠 번마, 예, 파도의 자유인데, 요게 지금 일 군에 와서 세 번을 바닥만 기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그냥 바닥을 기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지금 걸음을 재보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, 준비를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. 그래서 파도의 자유 같은 경우는 아마 안 팔릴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아예 안 팔릴 것 같은데, 파도의 자유, 예, 좀 무시하지 마시라고, 예, 좋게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일 번 지인달사하고, 에, 이 번만 머슬킨, 에, 삼 번 천지군항. 그러다 좀 배당이 나온다 그러면은 칠 번만 파도의 자유까지 좋게 말씀드리고 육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.
네, 여기까지 에, 금요 중계경주 해설방송 마무리 짓고요. 현장에서 시원하고 깔끔한 적중 찾아뵙겠다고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물러가겠습니다.